성경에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가 이렇게 쭉 나와 있죠. 그런데 이거는 그냥 한 민족의 역사이기도 하겠지만 영적으로는 한 사람이 구원을 받는 어떤 일련의 여정을 잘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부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과정은 뭐냐? 내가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과정, 이것을 보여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과정이 일어나는 사건들이 다 영적인 의미가 있어요. 예를 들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올 때 10가지 재앙이 있고, 그 다음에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그 다음에 천사가 넘어가지 않습니까? 죽음을 넘어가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나오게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그 안에 숨겨져 있고, 또 홍해를 건너는 것을 성경은 세례를 받는 것이다 이렇게도 말하고, 또 만나를 먹고 반석에서 나오는 물을 마시는 것이 성찬과 같은 것임을 신약 성경에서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또 거꾸로 얘기를 하면 이제 그 안에 보면 불평하고 원망하는 일들이 막 나오잖아요. 그건 또 뭘 보여주겠습니까? 신자가 천국 가는 그 과정에서 원망도 하고 불평도 하고 이런 일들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혼도 나는 거죠. 이 과정이 다 이렇게 성경에 이야기처럼 이렇게 표현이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그 신자의 믿음에 관한 아주 중요한 사건으로 볼 수 있는 일인데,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가나안 땅을 앞두고 정탐을 하고 와요. 정탐꾼들이 가서 이렇게 미리 좀 살펴보고 돌아와서 그걸 보고했을 때 백성들이 어떤 일을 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시내산에서 출발해서 얼마 되지 않아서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곳에 도착을 해요. 어떤 광야 같은 곳인데 평지에 도착을 했는데, 이 지역이 이제 가나안 땅의 브엘세바라고 하는 곳, 그 도시에서 한 80km 남쪽이라고 합니다. 80km면 글쎄요, 얼마나 된다고 그럴까요? 예, 뭐 아무리 숫자가 많아도 일주일이면 충분히 걸어가고도 남을 거리거든요. 예, 빨리 걸어가면 뭐 그보다 훨씬 더 빨리 도착하겠죠. 예, 군대에 있을 때 하루에도 100km를 걷는다는데, 예, 80km면은요, 빨리 걸으면 뭐 한 3일이면 갈 수도 있겠고, 그죠? 아니면 일주일이면 갈 수 있는 거리인데, 하나님이 그곳에서 정탐꾼을 보내서 미리 좀 살펴보고 와라 이렇게 시키십니다. 그래서 모세가 12지파에서 한 사람씩 뽑아가지고 정탐꾼을 보내요. 가나안에 가서 40일 동안 정탐을 하고 돌아와요.
그래서 그 땅이 얼마나 좋은지 또 그 땅의 열매들은 어떤지 그런 것도 좀 가져와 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은 강한지 뭐 힘은 센지 얼마나 숫자가 되는지도 좀 보고 와라 이렇게 얘기를 했겠죠. 그래서 이들이 이제 가서 보고 옵니다. 몰래 정탐을 딱 하고 오는데 올 때 포도송이를 가지고 가요. 포도가 얼마나 잘 익고 큰지 두 사람이 나무에 이렇게 매가지고 왔다는 거예요. 땅이 좋다는 얘기죠. 포도도 잘 익고 그래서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딱 와서 이제 보고회를 해요. 40일 동안 갔다 왔으니까 뭐 일종의 출장 보고처럼 보고회를 합니다. 그래서 모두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다 하고서 포도를 딱 보여줘요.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와, 이거 대단하다. 여기 이거 괜찮은 곳인가 보다. 그런데 뒤에 뭐라고 말을 붙이냐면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이렇게 얘기해요. 그 동네 사람들 엄청 무섭게 생겼습니다. 덩치도 크고 힘도 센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사람들이 그 얘기를 듣고 웅성웅성대기 시작하는 거죠. 그때 유다 지파의 대표로 정탐을 갔다 왔던 갈렙이 급히 말을 끊고 사람들 좀 조용히 하라고 그러고 그리고 이야기를 해요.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갈렙은 우리 가서 빨리 저 좋은 땅을 우리가 차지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나머지 정탐꾼들이 다 뭐라고 그래요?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이렇게 해가지고 문제가 생기기 시작을 합니다. 사람들은 똑같은 걸 보고 왔는데, 그죠? 갈렙과 여호수아라고 하는 사람은 그 땅은 우리가 가서 취하고 그 땅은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우리 것이다. 우리 빨리 올라가서 갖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아니다. 우리 가면 다 죽는다. 그 땅은 우리가 취할 수 있는 땅이 아니다. 그 동네 사람들 너무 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똑같은 걸 보고도 이렇게 다른 관점으로 얘기를 할까? 이걸 쉽게 말하면은 신앙적으로 보면 믿음이 있냐 없냐예요. 믿음이 있냐 없냐. 믿음으로 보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거죠. 믿음이 없다는 건 뭘까요? 오늘 먼저 성경에 보면은요, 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기가 보고 온 땅에 대해서 얘기할 때 그 땅은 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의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을 보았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얼마나 사람들이 등치가 크고 센지, 그 땅은 우리 같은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곳이 아니다.
여기 네피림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창세기 5장에 이제 노아 이전 시대에, 그죠? 사람들 얘기가 나오죠. 그때 네피림이 나와요. 6장에 나오죠. 6장 4절에 보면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하는 말씀이 나와요. 그런데 이게 사실은 딱 두 번밖에 등장을 안 해요. 성경에. 창세기 6장에 한 번 나오고 오늘 읽은 본문에 딱 나와요. 네피림이 누군지는 사실 잘 알기가 어려워요. 원어도 분명치가 않아요. 그리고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다 이렇게 돼 있는데 원문을 살펴보면 그냥 네피림의 후손 아낙 자손을 보았다 이렇게 돼 있지 거인이란 소리는 없어요. 거인이란 말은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건가 그랬더니 구약 성경을 이제 헬라어로 번역한 적이 있죠. 70인역이라고 여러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그때 이 사람들의 그 번역을 할 때, 이 사람들이 번역을 할 때 이 네피림을 이렇게 거인, 자이언트 이런 식의 단어를 써서 번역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당시에 거인이면 키가 얼마쯤 됐을 것 같으세요? 요즘은 한 얼마쯤 돼야 우리가 키 좀 엄청 크다 그러겠습니까? 2m요? 아우, 왜 농구 선수들은 2m도 작다고 그래요. 그죠? 진짜 키가 크다 그러면 한 뭐 2m 한 30에서 50 정도 돼야 와, 이거는 진짜 볼 수 없는 사람이다 평상시에 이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근데 당시 사람들 키가 어느 정도였냐면요, 우리보다 훨씬 작았습니다. 로마 시대의 남자 평균 키가 165cm가 안 됐어요. 여자들은 150 몇 cm 정도였고요. 엄청 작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 키 되는 사람에게는 2m 정도만 돼도 엄청 큰 거인처럼 느껴졌겠죠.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뭐 네피림 그러니까 막 어떤 분들은 한 5m, 10m씩 되는 <laughs> 그죠? 킹콩 같은 이렇게 거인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로마 시대의 이 발굴 기록을 보니까 거인증 같은 게 있는 사람이 있어서 한 2m 되는 사람들은 간혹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마 그 정도 수준의 우리가 요즘 보는 농구 선수들, 그죠? 예. 미국 농구 선수들 정도 되는 사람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다도 아니고. 저는 이 사람들이 뭐 잘못 봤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뭐 그냥 현실을 보고 얘기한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 문제가 아니에요. 그 중요한 건 그 사람들이 키가 얼마나 크냐, 네피림이냐 아니냐, 뭐 키가 5m냐 10m냐 2m냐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뭐냐면 믿음이 없잖아요. 그러면은요, 시작도 하기 전에 포기를 해요. 싸우기도 전에 패배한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이렇게 뭘 이렇게 싸워보려고 하는 그 어떤 자세도 취하기 전에 이미 자신들을 뭐라고 생각해요? 메뚜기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운동 경기에서도 이런 자세를 가지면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가 객관적인 실력에서는 질 것 같지만, 그죠? 우리가 실력이 떨어지지만 그래도 우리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자. 뭐 이래야 뭐가 승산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시작도 하기 전에 아, 우리는 안 돼. 이래버리면 뭐가 되겠습니까? 믿음이 없다는 것은 뭐냐면요, 믿음이 없으면 사실을 어떻게 보냐면 전부 부정적이고 안 되는 쪽으로 해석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 믿음 없는 거는 문제를 생각보다 더 크게 부풀려요. 이렇게 막 부풀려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야, 거기 갔더니 꽤 커, 곰이 꽤 크더라 그러면 그거 한 몇 단계만 지나가면 어떻게 돼요? 거기 가면 산덩이만한 곰이 있어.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아마 이 시대에도 이제 뭐 사람들이 워낙에 많으니까 지금처럼 뭐 인터넷 방송을 하는 것도 아니고 텔레비전 방송을 하는 것도 아니고 앞에서 한마디 했겠죠. 그럼 뒤로 전달하면 저 뒤에선 뭐라 그래요? 큰일 났다. 거기에는 한 100m쯤 되는 거인들이 산다. 이렇게 얘기가 와전이 됐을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보면요, 여러분들 믿음 없는 건요, 진짜 믿음이 없는 게 아니고요, 다른 믿음이 생겨요. 부정적인 것에 대한 믿음이 생겨요. 이 세상에 객관적인 건 없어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든지 아니면, 그죠? 부정적이고 악한 것들과 잘못되고 망하는 것을 믿든지 둘 중에 하나지, 나는 아무것도 믿지 않아 이런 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잘못된 믿음, 그죠? 패배할 거라는 믿음이 확 들어오자마자 그때는 하나님의 말씀도 안 보이고 축복도 안 보이고 약속도 안 보이고 아무것도 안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믿음 없는 것, 부정의 믿음을 걷어내야 진정한 축복의 자리로 나갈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 믿음 없는 것의 특징이 뭐냐면 아무것도 안 하고 얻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 약속하실 때 우리한테 아무것도 하지 말고 넌 쳐다만 봐라 할 때가 있긴 있어요. 예. 언제 그랬습니까? 홍해 바다 가르실 때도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너희는 가만히 서서 지켜봐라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그런데 구원을 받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구원을 얻는 과정에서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뭘 하라고 시키지 않아요. 왜? 여러분들의 노력과 어떤 행위로 구원을 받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역사하세요. 그런데 일단 구원받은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뭘 하라고 하냐면은 너 와서 내가 하는 일에 참여하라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면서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마라. 예.
이게 차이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온전히 하시는 일이 있다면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뭐라 그래요? 우리 보고 같이 와서 너희가 애써라, 힘을 써라 그래요. 물론 우리의 힘이 대단하진 않아요. 우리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뭐라 그러세요? 너희 와서 같이 하라는 거예요. 이게 아버지가 자녀를 대하는 마음이에요. 옛날에 보면은 그 족장들이 자식을 어렸을 때부터 데리고 나가서 뭘 해요? 사냥하는 걸 가리켜요. 그죠? 사자나 이 짐승들도 보면은 어느 정도 키우면 데리고 나가지고 사냥하는 법을 가리키잖아요. 사냥하는 법을 가리킬 때 마지막에 그 사냥물을 쏴서 죽이는 거는 누구한테 시키는지 아십니까? 그 자식한테 시켜요. 왜? 그 경험을 가지라고. 실제로는 아버지가 다 잡아놨어. <laughs> 다 잡아가지고 거의 다 죽게 됐어 지금. 사슴이 이제 거의 뭐 움직이지도 못해. 그러면은 아들한테 시키는 거예요. 너 화살을 쏴서 맞히라고. 그리고서 탁 맞춰서 죽으면 어떻게 해요? 네 거라고 그래요. 이건 네 거야. 네가 잡은 거야. 잡기는 뭐 누가 잡았어요? 아버지가 다 잡았지. 그런데도 왜 그렇게 하세요? 우리로 하여금 그 축복의 자리에 들어오고 우리를 성장시키시려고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믿음이 없어지면 어떤 일이 생기냐? 아무것도 안 하려고 그래요. 씨를 뿌리지도 않고 거두려고 하고 애쓰지도 않고 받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구원받은 자들에게 그런 식으로는 복을 잘 안 주세요. 그런 복은 잘 안 주세요. 어려운 일을 앞두고 내가 너와 함께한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너 한번 나가라. 나는 나 혼자 싸우는 것 같지만 알고 보면 다 누가 다 관리를 하시고 조정하시고 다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이 다 하세요. 우리 보고 그냥 그 말씀을 믿고 나가라고만 얘기를 하시는 거거든요. 내가 시도만 하고 시작만 한다면 내가 너를 도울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여러분들이 달란트 비유를 보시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나오잖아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의 가장 큰 문제가 뭡니까? 자기가 받은 한 달란트의 가치를 모르는 거예요. 믿지 않아요. 자기가 가진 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를 몰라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해요. 그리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칭찬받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나님은 절대 그렇게 안 하신다는 거죠. 조금이라도 노력하면 반드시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고 약속을 해주셨어요. 이게 우리 삶에 있는 일들뿐만 아니에요. 믿음에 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죄의 싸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여러분들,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저한테 지금 문제가 있습니다. 그럼 기도하시죠. 기도는 안 해요. 가만히 있으면 그냥 다 해결이 됐으면 좋겠어요. 가만히 있으면 마음이 평안해졌으면 좋겠어. 가만히 있으면 내 머릿속에 잡념이 다 사라졌으면 좋겠고, 가만히 있어도 그냥 저절로 일이 다 해결됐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그런 일은 안 일어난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12장 4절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였다 그랬어요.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들 보고 싸우라는 거예요. 죄와 싸우라. 아니 주님이 다 승리하신 거 아닙니까? 그래요. 주님이 승리하셨어요. 십자가에서 이기셨어요. 그런데 우리에게 뭐라고 그런다고요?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는 거예요. 내가 싸워서 이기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 보고 일어나서 싸우라. 그게 믿음의 사람이다 이거죠. 그래서 여러분, 믿음 없는 사람들의 절망이라고 하는 거는요, 어디서 나오나 그랬더니 게으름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기도 안 하는 것, 애쓰지 않는 것, 간절하지 않은 것, 시도하지 않으면서 얻으려고 하는 그것이 정말 제일 큰 악함이자, 그런 악함은 반드시 불평과 원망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이 믿음 없음을 걷어내고 일어나 승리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쟁취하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이 믿음 없음의 특징이 뭐냐 그랬더니 의미 없고 헛된 곳으로 돌아가려고 한다는 거예요. 민수기 14장에 정탐꾼들이 이 믿음 없는 말에 백성들이 전부 밤새 울면서 대책회의를 해요. 밤새 울면서 대책회의를 했는데 대책회의 결과가 뭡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결론이 뭐예요? 차라리 애굽에서 죽거나 광야에서 죽는 게 나았다. 돌아가자. 저는 이거 보면서 이런 믿음 없는 악함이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그 애굽 군대가 쫓아나왔지 않습니까? 그 악한 애굽 군대가 쫓아나오는데 어떻게 쫓아나왔어요? 10가지 재앙으로 나라가 쑥대밭이 됐는데도 포기해야 안 해요? 안 해요. 홍해바다가 갈라지는 걸 눈에 봤는데 포기를 해야 안 해요? 안 해요. 끝까지 쫓아옵니다. 여러분, 사단도 포기를 안 해요. 사단은 자기 목에 칼이 들어가서 지금 죽게 됐는데도 포기를 안 한다니까요. 그런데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쉽게 포기를 하고 뭐라고 그래요? 되돌아가자는 거예요. 되돌아가면 뭐가 있어요, 거기에? 무슨 행복이 있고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저는 제일 속상할 때가 그런 거예요. 믿음 없는 말의 핵심이 뭔가 그러면 뭐 다 끝났다, 관두자. 그리고 믿음 없는 사람들의 공상이 뭔지 알아요? 다 옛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옛날에 이렇게 할 걸, 아, 그때 이렇게 할 걸. 그 옛날 생각하면 뭐가 좋아지나요? 내가 옛날에 이러지 않았으면 그때 참 좋았을 텐데, 내가 이렇게까지 안 살았을 텐데, 그때 우리 아버지가 그 땅을 사가지고 좀 오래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 땅 팔고 그냥 다 그냥 뭐 술 드시고 뭐 하느라고 다 날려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가난한데, 뭐 온갖 그런 생각으로다가 이렇게 머릿속에 점철되는 거예요. 이 믿음 없음이 부부 사이에 들어오면 어떤지 아십니까? 부부 사이도 툭 하면 끝났대요. 이혼하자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쉬운 말을 쉽게 말을 할 수가 있나? 그래서 혼자 살면 그 무슨 뭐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소망을 가지고 살겠다는 건지 저는 이해가 안 돼요. 현실이 그렇게 어렵고 힘들면 같이 모여서 어떻게 하나씩 해결할까? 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밤새 울면서 그래도 정신 차린 사람이 한 사람이 있었으면 모세한테 가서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상태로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광야에서 우리 좀 훈련을 좀 더 하고, 그죠? 칼싸움 연습도 하고 군대 훈련도 해서 그리고 한 1년 있다가 우리 쳐들어갑시다. 뭐 이렇게라도 대책회의를 했으면 제가 이해를 하겠어요. 근데 뭐라는 거예요? 끝났다. 되돌아가자. 되돌아간다는 얘기는 그 뒤에 뭐가 있어서 가는 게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고 허망하고, 그죠? 절망적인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 회사에서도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회의할 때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다 싫어해요. 회사가 어려운 일 생겨서 회의하는데, 아우 차라리 회사를 팔 걸 그랬어. 사장이 아우 이렇게 골치 아픈데 그냥 아우 관둘 걸 그랬어. 그러면 어떤 직원이 그 회사 다니고 싶어 하겠어요? 사람들이 뭐라 그랬습니까? 그릇도 안 되는 사람이 회사 한다고 일 벌려놨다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청년들도 마찬가지예요. 보는 것마다 부정적이고 노력 없이 얻으려 하고 결론을 내도 대책 없고 희망 없는 거로 자꾸 내면은 어떻게 됩니까?
희망이 없다는 건요, 꼭 죽음을 앞둔 사람과 똑같은 거예요. 노인과 젊은이의 차이를 구분해라 그러면 희망이 있냐 없냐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아무리 나이가 많으셔도 오늘 집에 가서 나무 한 그루 심고 <laughs> 그죠? 나는 2024년은 이랬는데 내년에는 계획을 세워야지 막 이렇게 계획을 세우시면 여러분 젊은이에요. 그런데 나이가 아무리 젊어도 계획이 없어. 하고 싶은 게 없어. 내년에는 내가 어떻게 바뀌어야 될지 이런 계획이 하나도 없고, 나는 무엇을 해서 성과를 내봐야지 이런 생각이 하나도 없으면 그건 뭐예요? 이제 늙은인 거죠. 세상 사람들도 이렇게 얘기하는데 예수 믿는 사람이, 구원 얻은 백성이 이렇게 믿음 없는 말을 쉽게 내뱉을 수가 있겠냐 이거죠. 어디 갈 데가 없어서 옛날로 돌아가고 싶습니까? 예수 안 믿는 시절로 돌아가고 싶습니까? 오늘 성경에는 이 믿음 없는 사람들의 반대편에 있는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을 보여줘요. 그들은 똑같이 믿음 없는 사람들처럼 아낙 자손도 봤고 그 땅이 힘들다는 것도 분명히 인정을 해요. 그런데 그들은 믿음 없는 사람들과 달리 한 가지를 더 봅니다. 민수기 14장에 나오는데 그들이 뭐라 그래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아셔야 돼요. 믿음이 있다고 해서 허풍을 떠는 건 아니에요. 믿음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부풀리거나 뭐 안 되는 거를 막 된다고 어거지를 쓰는 게 아니에요. 믿음 있는 사람은 중요한 특징이 있어요. 사실을 왜곡하지는 않지만 그 사실보다 더 큰 누가 계시다? 하나님이 계시다. 나의 연약함 뒤에 누가 계세요? 강하신 하나님이 계시다. 아멘. 내가 세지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걸 아셔야 돼요. 믿음이 좋아진다고 내가 세지거나 내가 능력이 있어지는 건 아니에요. 믿음이 있다는 거는 나는 여전히 연약하고 나는 여전히 문제가 많은 사람이지만 누가 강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이 강하신 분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나는 약하지만 하나님은 강하다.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그랬다. 내가 못하는 건 그분이 하실 것이다. 나는 그분에게 맡기고 하겠다.
여러분들이 뭔가 소망을 걸어도 안 되는 쪽에 걸지 마시고 되는 분한테 거세요. 하나님한테 거시면 한 번도 손해난 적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 세상 사람들 도박을 할 때도 이렇게 어디가 잘 될까 이렇게 살펴보지 않습니까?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찍지 마시고 하나님은 항상 승리하시고 항상 이기시고, 그리고 눈으로 보이는 게 지는 것처럼 안 되는 것처럼 보여도 성경의 끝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다 정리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천국으로 인도하신다고 약속해 주시지 않았어요. 그냥 염려할 게 없죠. 세상에 뭐 집값도 떨어지고 주식도 떨어지고 그런다 그러지만 하나님 앞에 투자를 하면 떨어지지 않습니다. 저는 이게 믿음의 결론이라고 확신합니다. 이 믿는 자들의 힘이에요. 나는 약하지만 나보다 훨씬 강한 분을 나는 붙들고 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우리가 이 가네아 바데스에 있다 이 생각이 들어요. 사람들이 우리한테 얘기할 거예요. 너 앞에 있는 현실이 얼마나 어려운지 아냐? 너 지금 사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냐? 실제로 우리가 사는 삶이 뭐 같아요? 광야와 같아요. 정말 어려워요. 그런데 앞에 더 큰 어려움이 있다 누가 그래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겠어요? 뒤돌아가시겠습니까? 그래서 그만두고 그냥 에라 모르겠다. 옛날로 간다고 행복해지는 것도 하나도 없고, 내가 예수 안 믿고 포기한다고 해서 내 인생이 갑자기 갑부가 되는 일도 없어요. 저는 정말 그렇게 너무 마음이 아파요. 내가 예수 믿다가 어떤 어려운 일 겪었다고 해서 내가 예수 안 믿으면 갑자기 그 모든 문제가 풀리고 내 인생에 축복이 막 오고 내 인생에 큰 변화가 생깁니까? 그런 믿음 없음이 우리를 얼마나 괴롭히는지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 믿음 없는 말들이 우리 주변에 계속 있고 우리 가운데 자꾸 독버섯처럼 자라오른단 말이에요. 우리 마음 구석에 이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비치지 않는 곳에서는 항상 이 믿음 없음의 독버섯이 자라나요. 여러분들은 똑같은 걸 보더라도 여호수아 갈렙처럼 믿음으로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십니다. 나 자신은 달라진 게 없는 것 같고 여전히 연약하고 여전히 힘들고 견딜 수 없는 사람처럼 보이겠지만 그래도 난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이길 수 있다. 여러분들이 먼저 그 믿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도 그렇게 전해 주셔야 돼요. 할 수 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소망이 있다. 우리가 가서 저 땅을 취하자.
천국 가는 길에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는다. 여러분들이 믿음의 사람이 돼서 다른 사람들의 믿음을 세워주시고 일으켜주시고 여러분들이 나의 한계를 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나의 한계를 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붙드는 그런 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온전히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 약속된 땅을 주시고 여러분들이 그 땅을 차지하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